현충일 전에 마지막 택배. 유월 오일 수요일 도착. A급 활 살아있는 러시아 박달대게가 일 킬로그램당 삼만 육천구백 원, 올해최저가격 실화. 유월 사일 화요일 발송하면 백 퍼센트 유월 오일 수요일 고객님 댁 도착하는 상품입니다. 안녕하세요. 동해수산유통입니다. 이번 주는 유월 육일 목요일 현충일 전국 택배 휴무로 인하여 현충일 전까지는 수요일에 받으시는 택배가 마지막입니다. 현재 목요일이 휴무라서 그런지 택배 수령이 가능한 수요일에 대게를 받으시려는 단골분들의 재구매가 매우 많습니다. 동해수산유통의 A급 활 박달대게는 동해수입 통관 즉시 현지에서 바로 전국 택배 발송을 하기 때문에 수율, 품질은 물론 신선도까지 매우 좋습니다. 또한 이번 주는 대규모 납품이 있어서 대게 가격을 확 낮추어서 올해 최저 가격인 일 킬로그램당 삼만 육천구백 원 판매합니다. 보통 대게 또는 킹크랩은 한 분께서 일 킬로그램 정도 드십니다. 다른 음식이 준비되어 있다면 그만큼 양을 줄이면 됩니다. 주문하신 모든 고객님 한 분 한 분께 출고 당일 저녁에 출고택 배송장 정리되는 대로 송장번호, 조리법, 보관법 문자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처음으로 활어 박달대게를 드시는 분들께서도 문자 내용을 참고하시면 손쉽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 활어 박달대게의 경우 고객님 댁에서 받으셔서 바로 찜 조리를 하여 드실 때가 가장 맛이 좋습니다. 십수년간의 택배 노하우로 뜨거운 한여름에도 고객님 댁까지 신선하고 안전하게 보내드립니다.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유월 오일 수요일에 필요하신 경우 댓글 또는 본문의 최저가 링크를 참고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동해수산유통 일동.